삼각형 ABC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래. 이 sin A는 뭘로 바꿀 수 있어?
2R분의 A.
그지? Sin A분의 A는 2R이니까 이거 역수하면 A분의 sin A가 되고 그게 2R 2R분의 A로 바꿀 수 있지.
네.
2R분의 A가 되고 E 있고 sin C는 2R분의 C 이렇게 쓸 수 있겠지.
C.
그럼 코사인 B는 뭐라고 바꿀 수 있지?
할 수 있어요.
A, B, C.
그거 E A C? 그건 아닌가?
맞아. 이 B제곱은 A제곱, C제곱, 마이너스 2AC 코사인 B니까 요거 요쪽으로 보내면 2AC 코사인 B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.
할 수 있어요. 2의 C분의
그래서 2AC로 나눠주면 되겠지.
나눠주면 맞나요?
그래서 여기에 들어갈게 2AC분의 A제곱 제곱 마이너스 B제곱.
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.
자, 약분할게. 2R, 2R 약분할 수 있고 2, 2 약분할 수 있고 C, C 약분할 수 있고 A를 이쪽으로 곱하면 A 제곱이 되겠지.
네. 제곱.
그래서 A 제곱은 여기 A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B 제곱, A 제곱 A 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B 열로 옮기면 그치.
C랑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.
B랑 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.